자, 네 번째 경기 8강 마지막 경기죠.
네. 그렇죠.
8강 마지막 경기는 분홍색 유니폼의 바이퍼, 그리고 남색 유니폼의 그린입니다.
네. 이번 경기로 인해서 4강 대진이 확정나게 되죠.
그렇죠.
네.
지금 그린에는 사실 선출 선수인 14번 이성호 선수가 가장 눈에 띄는 선수고요.
네. 네.
티오프.
네. 저희한테 왔네요.
네, 오늘 저희한테 패스를 많이 주시네요.
네.
자, 그린의 볼로 게임 시작하고요. 14초의 공격권입니다.
넘어갔어요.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멀어지면서 던져봤지만
아무래도 이번 경기가 8강에서 가장 재밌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왜냐면 양팀 전력이 저희가 이제 감히 예상하건대 비슷하거든요.
네, 네,
네, 중심 선수를 기반으로 선수들의 다양한 호흡이 어우러졌던 그런 경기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성호 선수가 적극적으로 투입합니다. 이번엔
네.
바깥쪽 잘 빠져나왔어요. 볼 2점짜리 들어가지 않아요.
네.
바이퍼의 공격.
네.
점퍼.
그렇죠.
아, 제협존이에요.
제협존. 제협존.
네.
예. 바이퍼. 2점 추가.
네.
선취점 따냅니다.
저 3점 라인 한 발에서 한 발 반 앞이 이제 제협존이거든요.
네. 제협존.
네, 자유투 라인 부근이요.
그쵸.
다쳤는데요.
아하, 패스가 여의치 않았어요.
네.
빠르게 밀고 나가요, 바이퍼.
순간적인 트랩 디펜스를 보여줬고요.
네.
와, 다시 한번 제협존이에요.
제협존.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네요.
아니, 이번에 들어가지 않네요. 네. 제협존 위력적이거든요.
네, 어제 저희가 이제 언급 많이 해서 조금 이제 부담을 가지시지 않을까.
네. <laughs> 아니, 안 보셨을 수도 있어요.
아, 무조건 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봤어요? 네. <laughs> 그쵸, 저희도 농구를 하는 입장에서 안 볼 수가 없거든요.
네. 저는 근데 제가 제 경기 안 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좀 보세요.
아니요.
<laughs> 아, 보세요.
싫어요.
네, 리바운드 그린에서 가져갑니다.
네.
빠르게.
앞으로 아울렛 패스 하지만.
아, 찬스. 황태현이 뺏어내요.
네. 네, bumping 이후에 아하, 돌아 나와요.
아하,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협존 아니라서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그린에서 천천히 가자고 주문이 들어왔고요.
네.
그린 아직까지 득점이 없습니다.
네.
점수 2대0
어우, 가벼운 흔들림인데요.
올라가는데요. 어허.
들어가지 않네요.
황태현 페이크 이후에 잘 뺏어냈어요.
황태현 페이크 이후에 기가 막힌 스틸.
황태현의 볼을 스틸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맞아요. 몸 붙이고 오른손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반칙.
어제에 이어서. 네. 네.
타임아웃.
그린 일찍 타임아웃을 요청하네요. 네.
타임아웃 요청하는 그린입니다.
그린. 그린. 자, 석점 던져보는데요.
네.
들어가지 않아요.